음. 아. 쫄병아리 여러분들, 오늘은 딱 보면 아시겠죠? 바로 오감자 시리즈인데요. 이마트 이십사에 가면은 이 오감자 시리즈를 만날 수 있다고 합니다. 오늘 이 오감자 시리즈는 어떤 맛들인지 제가 한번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유명한 거는 네, 바로 과자죠. 오감자. 오감자는 뭐 다들 맛을 아시잖아요. 음. 짭조름하지만 고소함이 느껴지는 그 오감자. 이게 우리가 보통 먹는 오감자인가?
이게 오리지널이고 그러니까 소스에 찍어 먹는 오감자 아시죠?
오리지널. 아. 음. 오감자는 포테토칩이나 모카칩이나 그 느껴지는 그 감자 맛 있잖아요. 그 감자 맛이 나는 씹고 난 다음에 마지막에 그 맛이 나는 것 같아. 처음에는 이 시즈닝 맛이 나다가 오히려 다 씹었을 때 그때 저는 이 감자 맛이 느껴진다고 생각하거든요. 어. 이 맛은 너무 잘 알고. 와, 햄버거도 있어? 치킨버거네. 오감자 치킨버거. 요거를 한번 돌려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돌리는 거 못 참고 뜯었습니다. 오징어. 응? 응? 오감자 맛이라고 생각하고 먹으면 안 될 것 같아.
양념 바베큐 맛이라고 적혀 있긴 해요.
아, 제가 양념 바베큐 맛을 기억을 못해서 맛은 모르겠지만 확실하게 그 양념 바베큐 맛과 그 냄새는 확실하게 있어요. 어, 근데 나는 이거 달짝지근하니 맛있는데? 근데 중요한 건 맨손으로 먹으면 손에 이렇게 쪽쪽쪽쪽 빨아먹어야 될 것 같은 느낌이에요. 왜냐면 이 양념이 약간 찐득찐득함이 있어가지고 하나 먹으면 계속 이렇게 이렇게 먹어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의 소스입니다. 자, 이번에는 오감자 치킨버거예요. 어? 보통 버거 이렇게 돌려놓으면 빵이 흐느적거리거나 약간 눅눅해지고 풀어지는 느낌인데 어, 요거는 그렇지가 않아요. 할라피뇨 향 같이 뭔가 매콤한 향이 나거든? 안에 이렇게 감자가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응? 약간 피자빵 먹는 느낌이야.
음, 맞아요. 냄새도 좀, 네.
그지?
안 매우세요?
매운데 너무 괜찮은데?
음.
나는 왜 이렇게 맵지?
너무 또 많이 매워? 응, 매콤하기는 해. 아, 뒤에 와요. 어, 혓바닥이 따갑다. 확실히 이거 약간 피자빵이야. 음. 자, 이번에는 햄 베이컨 감자 삼각김밥입니다.
안에는 자, 요렇게 볶음밥이 되어 있어요. 위에 감자 보이죠? 안에 보면 요렇게 베이컨이랑 감자가 들어가 있어. 아까 햄버거도 그렇고 약간 베이스를 토마토 케찹 느낌으로 많이 한 것 같고, 사실 크게 감자가 많이 들어가 있거나 그렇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그냥 가볍게 먹기에는 괜찮은데 이거 오감자 맛이다 라고 이야기하기에는 조금 잘 모르겠어요. 감자가 들어가 있어서 오감자 시리즈로 나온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저는 개인적으로 들거든요. 음.
이거 설명하는.
와, 여기 우리가 아까 말했던 요 그게 있다. 양념 바베큐 소스. 이거를 찍어 먹어보면 알겠네. 오징어가 양념 바베큐 맛이 맞는지. 음, 오징어는 양념 바베큐 맛이 맞았습니다, 여러분. 밥은 케첩밥이고요. 약간 매콤해. 그리고 이 밥을 김에 싸면은 삼각김밥인 것 같아. 맛이 거의 똑같아, 그지? 이렇게. 음, 소스 자체가 맛있네.
어, 그 소스가 양념 바베큐.
음, 음. 그럼 소스를 약간 밥에 비벼 먹어볼까? 그럼 치킨밥 될 것 같은데? 양념 치킨밥? 음! 소세지 맛있는 소세지야.
오.
나는 밥은 소스에 비벼 먹기보다는 그냥 먹는 게 나은 것 같아. 왜냐면 밥은 소스에 비비니까 너무 단 느낌이 있어. 그래서 밥은 그냥 이 치즈 그거에만 비벼서 먹고, 소세지나 요 감자는 요 소스에 찍어 먹으면 맛있는 것 같습니다. 요거는 감자 그라탕 시즈닝을 한 거거든요. 안에 뭐가 들어가 있나 봐. 새어나오거든. 아. 먹다 보니 음, 익숙한 맛인데 이랬는데 황치즈의 연한 맛이야. 오감자 감자 그라탕 맛이라고 하는데 그 맛인지는 잘 모르겠어. 재질이 달라서 그런가? 감자탕 시즈닝과 감자 앙금이 들어가 있대. 우리가 먹었던 게 감자 앙금이었나 봐. 딱 먹었을 때 뭔가 꾸덕꾸덕한 느낌이 들었고, 다 먹고 그러니까 약간 또 감자 그라탕 시즈닝 맛이 나는 것 같기도 하고, 근데 사실 크게 느껴지진 않는 것 같아요. 이렇게 오감자 시리즈 나오지 않았다면은 사실 저는 잘 몰랐을 것 같다라는 생각은 들긴 하거든요. 제가 오늘 오감자 시리즈들을 만나봤는데요. 처음에 먹었던 오감자 과자, 이거는 모두가 아는 맛이었고, 그리고 오징어 또한 어, 양념 바베큐 소스를 발랐다고 했는데 맞았어요. 약간 달짝지근하면서 뭔가 짭조름한 오징어의 그 맛과 함께 잘 어울렸던 것 같고, 그리고 햄버거도 약간 매콤하니 조금 새로웠던 느낌이 있는 것 같고, 약간 피자빵 먹는 느낌? 삼각김밥은 뭔가 오믈렛 먹는 듯한 느낌이 들었고요. 그리고 도시락은 그 삼각김밥 안에 있는 밥이 도시락에 담겨져 있는 것 같고, 사실 저는 감자 찰떡이 조금 애매했어요. 정말 이렇게 써있지 않으면 모르겠다? 요즘 점점점 이제 또 인기 있는 메뉴들은 과자인데도 그 맛을 또 도시락이랑 뭐 삼각김밥이랑 햄버거랑 이렇게 또 표현이 되는 것 같이, 또 유행하는 과자들이 뭐가 있을까요? 그런 것들도 아마 이렇게 시리즈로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과연 어떤 과자 맛이 또 이렇게 크게 패키지로 나올지 다들 기대해봅니다.